칠곡, 성주, 고령 주민들을 위한 이완영 의원의 열정은 밤낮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칠성고의 행복과 발전을 위한 이완영의 열정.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오 년 지금까지 삼십오 개월의 의정활동을 보고합니다. 이완영 의원은 천구백팔십삼 년 노동부 사무관 임용 시작부터 국민을 위해 봉사하겠다는 국회의원의 꿈을 키워왔습니다. 십팔 대 국회 새누리당 노동수석전문위원으로 미리 국회의원 인턴 기간을 거친 준비된 국회의원입니다. 십구 대 국회의원 제일 호로 등록, 새누리당 원내부대표로 국민 소통창구가 되어온 이완영. 이제 이완영 의원의 지난 삼 년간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찬란한 지역 발전의 꿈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가 삼 년 전에 선보였던 사진입니다. 늘 이 사진을 보면서 초심의 마음을 잃지 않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금년 설에 의정보고서 보셨나요? 정말 열심히 뛴 모습을 제대로 평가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작년에, 재작년에 이렇게 여러분께 기억나시죠? 앞으로도 더 열심히 일해서 더 알찬 내용으로 국민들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대 대표 초선 의원 이완영. 날카로운 분석, 체계적인 대안 제시로 국민 행복, 경제 부흥을 이끌어왔습니다.
예, 예, 예.
여기가 서재예요?
저는 뭐 서재로 쓰고 있습니다. 아. 혼자 있을 때는 이 방에 와서 이렇게 제가 평소에 어, 좋아했던 책들을 이어 꽂아 놓고, 전문 서적도 있고, 제가 노동부 근무했잖아요. 어, 고용노동에 관한 책들도 있고.
존경하는 이완영 의원님이 워낙 이 노동 문제에 전문가이시고 그 공직을 오래 맡으셨기 때문에.
근로자의 친구 이완영, 일자리 정책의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앞으로 일자리 해결하는 방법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어, 새누리당 이번 공약은 늘지오 아니겠습니까?
네.
일자리를 늘리고 그다음 지키고 또 질을 올린다는.
이 법안을 대표 발의한 새누리당 이완영 의원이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에서 우리가 어, 장년들을 제대로 인력을 활용하지 아니한다면 저는 기업의 생산성, 부가가치에도 음.
예.
큰 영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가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일터는 안전합니까? 우리 정부는 이런 걸 개선해서 또 한편 노사관계를 협력적 생산적으로 바꿔서 근로자들이 신나게 일할 수 있도록 경영인도 바뀌고 우리 정부도 바뀌어야 합니다.
농민의 아들 이완영, 농촌 문제 해결의 선봉장으로 맹활약했습니다.
개별적으로 제가 농어촌 지역에 쓰레기 분리수거 자원화가 안 되는 큰 문제를 안고 있어서 어, 좋은 전문가한테 연구 용역을 했으니까 정책에 많이 활용해 주십시오. 축산업 하시는 분한테 가축 분뇨 및 운영하는 법률에서 규제를 가하는 법이 야당에서 발의가 됐습니다.
예. 아.
특히 가족, 가축 분뇨를 비료로 보는 것은 굉장히 이 관리하는데 축산업 하시는 분한테 부담도 경제적 부담을 줄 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이익은 제조업자들한테 주는 역효과가 있기 때문에 제가 절대 안 된다고 해서 막았습니다.
예.
환경 전문가 이완영, 대한민국 환경 문제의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팔십삼 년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 도시계획학과 석사 졸업, 환경 전문성을 인정받아 현재 총동창회장 재임 중. 정계, 학계, 산업계, 시민단체 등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환경 전문가 이백여 명이 함께한 미래 환경연구포럼 창립, 대표위원으로 선출.
똑같은 물인데 값이 다르다라는 정도가 지적이 됐는데 이마저도 지금 개선되고 있지 않다.
비현실적인 규제 때문에 재활용이 불법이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폐기물이란 정의를 이제 바꿔줘야 되고 자원순환 기본법을 만들어 가지고 폐기물이 아닌 자원으로 보는 제도를 만들어야 됩니다. 자원순환 사회 건설이 목표입니다.
네.
어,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 한번 쓰고 나면은 다 이제 쓰레기로 인식을 하지 않습니까? 자원입니다. 다시 재활용해서.
네.
안전지킴이 이완영, 대한민국 안전은 이완영에게 맡겨라.
첫째로 감리가 제대로 돼 있지 않다. 하청업체의 저가 입찰로 하다 보니까 부실공사 나오는 게 주된 원인이다.
서울시가 최근 버스 정류장 개선 공사를 했는데 상당수가 부실 공사였다는 관계자 증언이 나왔습니다. 안전상 꼭 필요한 철근을 넣지 않았다는 겁니다.
시공 감리가 엉터리로 확인된 만큼 서울시는 정류장 조성에 전수조사를 해서 반드시 재시공해야 합니다.
통일전도사 이완영, 진정한 민족의 숙원을 풀겠습니다. 통일을 여는 국회의원 모임 간사로 국회 내 통일담론을 주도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통일로 동북아 번영, 중심 국가로 제 오늘 제목이 가슴을 뛰지 않습니까? 국민의 통일 의지가 용광로처럼 타올라 분단의 철책선을 녹입시다. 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온 국민이 태극기를 휘날리며 기뻐하던 그날처럼 삼천리 방방곡곡에서 얼싸안고 환호하는 통일, 여러분들이 당겨주십시오.
저는 한마디로 통일은 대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국민이 주신 값진 선물, 더욱 열심히 땀 흘려 보답하겠습니다.
국회 저방에 있는 지도를 항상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령이고요. 성주 칠곡군입니다.
다음에 내려가면 어느 고향을 방문을 해, 해야 되나 이렇게 미리 계획을 짜기도 하고요. 또 국민님들 만나고 오면 또 잘 지내시는지 늘 지도를 보면서 생각합니다. 우리 참외 딸기 생산은 제대로 되는지, 쌀값은 제대로 받았는지, 우리 전통시장은 제대로 돌아가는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소득이 제대로 좀 올라가는지 늘 여러분 국민들과 함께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완영이는 칠성고와 함께 있습니다. 칠성고를 떠나고서는 생각할 수 없는 이완영입니다. 여러분, 이완영과 함께 열심히 뛰어서 행복한 칠성고 만들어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많이 사랑해 주이소.
칠, 성, 고, 주민들의 바람을 이루어낸 발로 뛰는 현장 정치의 눈부신 성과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주 사천삼백오십육억 원, 총 이조 삼천백이십팔억 원 확보로 우리 마을이 신바람나게 바뀌고 있습니다. 성주군 성주대교 가설 인도교 설치, 농산물산지 유통센터 보완사업, 가야산 네이처센터, 선비산수길, 무흘 구곡경관가도 조성을 이뤄냈습니다.
성주군을 보시면은 어, 금년에는 약 한 천팔백억 원 정도 해서 한 오천억 원 넘는 예산을 가져왔는데요. 특히 재작년에는 삼바 피해가 굉장히 많았지 않습니까? 이래서 제가 한 천억 원 넘는 우리 재해 복구비를 가져왔는데, 금년에는 무엇보다도 성주는 우리 크린 성주라고 하는데 마을 이백삼십 개 마을마다 어, 친환경 크린하우스를 설치해서 이제 쉽게 우리 쉽게 말하면 쓰레기가 아무데나 버려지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저는 큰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또 성주읍의 도시가스가 이제 완공이 되고, 또한 우리 전통시장, 성주읍 시장도 이제는 어, 마무리되면서 한층 더 우리 대구 구미에서도 장보러 많이 오게끔 하는 어, 성주읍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제 고령 성주 간 어, 국도도로는 이제 활발하게 진행이 돼서 물, 물경 뭐 삼천억 넘는 예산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칠성고 지역 미래 브랜드 가치를 높일 핵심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칠곡군 다부동 전투 국가기념일 추진,
이 전쟁에서 이기지 못했다면 오늘의 대한민국은 없습니다. 호국의 성지, 전쟁의 성지인 다부동 전투를 국가기념일로 제정해서 다시금 이 땅에 전쟁이 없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 하겠습니다.
성주군 외기지구 가야산 케이블카 설치 사업 추진. 가야문화의 본고장인 고령군의 경우 가야 문화활성화 특별법 제정과 열다섯 개 시도 국회의원과 지자체장 포럼 구성을 추진 중입니다. 여러분의 꿈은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대한민국의 혁신과 변화를 이끌어가겠습니다. 현장형 전문가로서 민심을 꿰뚫는 의견 개진으로 국정에 적극 참여하여 초선답지 않은 초선, 국가 발전과 국민 행복을 위한 책임있는 의정활동을 펴나가겠습니다. 일 년에 케이티엑스로 백오십 번 이상 서울과 고향을 오가며 칠성고 전역 스물여섯 개 읍면 오백팔십팔 개 마을 구석구석 함께합니다. 우문현답 의정활동 전개, 우리의 문제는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완영은 답을 알고 있습니다. 행복한 마을, 살맛나는 내 고향, 이완영이 꼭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어르신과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새해에는 더욱 번창하시고 건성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저는 삼 년여 동안 칠곡 성주 고령을 챙기는데 온몸을 바쳐 뛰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따뜻한 손을 내밀어 주실 때 저는 정말 힘이 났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이완영과 함께 가시지 않겠습니까? 주처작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인이고 저는 머슴입니다. 머슴을 열심히 부려주시고 저는 혼신의 힘을 다해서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달려나가겠습니다. 칠성고 화이팅!